안녕하세요. 우키쌤의 수학 중계입니다. 우키쌤과 함께 초등학교 수학 교과서를 쉽고 재미있게 공부해볼까요? 자, 그럼 갑니다. 수학을 쉽고 재밌게 배우는 우키쌤의 수학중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세 자릿수의 몇십을 곱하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를 보면요. 우리나라 사람 스무 명이 하루에 사용하는 물의 양을 알아보고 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하루에 이백팔십칠 리터의 물을 사용하는데 그렇다면 스무 명이 얼마나 사용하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자, 스무 명이 하루에 사용한 물의 양이 얼마인지 어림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어림은 정확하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대략적으로 미루어 짐작해서 하는 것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하루에 사용하는 양이 이백팔십칠 리터예요. 자, 그럼 이백팔십칠을 대략적으로 예, 나타내면 약 삼백 리터 정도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바로 삼백 리터에다가 한 사람이 쓰는 거죠. 대략적으로요. 여기다가 스무 명이 쓰는 거기 때문에요. 자, 대략적으로 어림을 하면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바로 삼백 곱하기 이십 하면 얼마입니까? 바로 육천이 되겠죠. 바로 육천으로 이렇게 곱셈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할 수 있었냐? 바로 이백팔십칠 리터를 대략적으로 나타내면요. 바로 약 삼백 리터, 예, 약 삼백 리터로 이렇게 나타내서 계산을 해본 것입니다. 이렇게 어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또 살펴볼까요? 네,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를 이용해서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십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 달라진 게 무엇이 있습니까? 네, 이에서 이십으로 바뀌었죠. 영이 하나 더 붙었습니다. 이에서 이십이 됐습니다. 그러면 자, 이백팔십칠에 곱하기 이를 이용해서 어떻게 푸는지, 자, 그림으로 보세요. 자, 물방울 하나가 이백팔십칠 리터죠. 자, 이것이 두 개 있는 것이 바로 보입니까? 두 개 있는 것이 바로 이렇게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곱하기 이를 해서 세로 셈을 했어요. 그럼 이, 칠에 십사죠. 받아 올렸습니다. 하나를 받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팔에 십육인데 아까 받아 올린 일이기 때문에 십육에서 십칠이 되겠죠. 그리고 이하고 이를 곱하면 이, 이는 사인데 받아 올림이 하나 있었죠. 그래서 오가 됩니다. 그래서 오백칠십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요, 중요한 것이 보세요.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십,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냐 보면요. 자, 우리 곱셈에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자, 이십입니다. 이 이십이라는 수는요. 자, 이 이십이라는 수는 십이 두 개 있거나 혹은 이가 얼마나 있는 것입니까? 열 번 있는 것이죠. 열 번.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 이가 이를 열 배 한 것이 되겠죠. 자, 이렇게 바꾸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를 다시 곱셈식을 다시 바꿔보면요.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 곱하기 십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다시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예, 곱셈의 성질에 의해서요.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로 바꾸고 그리고 십으로 이렇게 바꿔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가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 앞에서 계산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 바로 오백칠십사에다가 곱하기 십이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오백칠십사가 열 번 있습니다. 자, 어떤 수가 열 번 있다. 그러면 곱하기 십이 되겠죠. 그러면 바로 뭡니까? 영을 덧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오백칠십사에다가 영을 더하면, 영을 덧붙이면 오천칠백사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백칠십사에서 몇 배를 하면 오천칠백사십입니까? 바로 열 배입니다. 열 배요. 자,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방금 계산해 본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와 이백팔십칠 곱하기 이십의 결과를 표로 나타내면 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보세요. 자, 선생님이 수를 각각의 자릿수를 색깔 다르게 표시했죠. 근데 어떤 규칙이 보입니까? 네, 이에서 이십을 곱했을 때, 예, 자리가 어땠습니까? 이렇게 오는, 백이 자리 오는 천의 자리로 갔고, 십이 자리 칠이 백의 자리 칠이 갔고, 일의 자리 사가 예, 백십이 자리 사로 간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곱하기 이에서 곱하기 이십으로 열 배를 하니까, 네, 자릿수가 한 자리씩, 예, 일의 자리는 십의 자리고, 십의 자리는 백의 자리고, 백의 자리는 천의 자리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곱셈을 이해를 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은요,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활용을 해서 계산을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백사십팔 곱하기 오가 있습니다. 자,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이백사십팔 곱하기 오가 있습니다. 자, 받아 올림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실수하지 않도록 합니다. 오, 팔에 사십사를 받아 올렸죠. 십이 자리 올라갔습니다. 다음 오에다가 사를 곱해야 되겠죠. 오, 사, 이십이죠. 이십인데 이십만 쓰는 게 아니라 아까 사십이 받아 올려졌죠. 그래서 사가 내려오는 겁니다. 그리고 오, 이, 십인데 받아올림 이가 있었죠. 그래서 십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천이백사십입니다. 자, 이까지 됐습니까? 그럼 밑에 보세요. 자, 이백사십팔 곱하기 오십, 얘를 아까와 같이 선생님이 바꿔서 써볼게요. 자, 이백사십팔 곱하기 오십입니다. 자, 이 오십이라는 것은 십이 몇 개가 있습니까? 다섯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다시 바꿨으면 이백사십팔 곱하기 예, 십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자릿수 개념으로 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릿값의 개념으로 살펴봤죠. 그리고 나서 이 십 곱하기 오는 뭘로 바꿀 수 있냐? 예, 곱셈에서는 일 곱하기 이는 이 곱하기 일, 서로서로 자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걸 보고 수학에 있어서 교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네, 몰라도 됩니다. 자, 이백사십팔 곱하기 오 곱하기 십으로 자리를 예, 서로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 곱하기 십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얘를 어떻게 또 바꿀 수 있냐? 곱셈에서는요, 바로 이백사십팔 곱하기 오, 이 앞에 있는 두 개끼리 곱하고 나중에 십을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 결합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얘끼리 서로서로 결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보세요. 결국 이백사십팔 곱하기 오는 뭐였습니까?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을 때, 자, 여기 보이죠? 보이나요? 바로 천이백사십이었습니다. 천이백사십이 결국 몇 개가 있는 것입니까? 열 배를 한 것이 되겠죠. 자, 열 배를 하면 영을 몇 개 붙입니까? 하나를 갖다 붙였었죠. 그래서 만 이천사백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 배를 한 것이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볼 수가 있어요. 세로셈으로 방금 했었죠. 그래서 천이백사십이었고 얘를 다시 하면 만 이천사백으로 예, 계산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몇 배입니까? 열 배를 한 것이 됩니다. 따라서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은요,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이용을 해서 여기다 열 배를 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백오십 곱하기 삼 그리고 이백오십 곱하기 삼십, 이것을 직접 우리 친구들이 계산해서 비교를 해보면요, 예, 열 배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 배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칠에서 칠십을 곱했기 때문에 또 열 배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직접 풀이 과정을 다 예, 안내를 예, 보여줄 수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길어져서 우리 친구들이 댓글에 어, 너무 우키쌤 수학 중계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짧고 굵게 이렇게 설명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답을 지금 딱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푼 것과 선생님이 정답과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혹시 잘못됐다 그러면 우리 친구 다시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은 결국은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구한 다음에 예, 뒤에 있는 영의 개수를 갖다 붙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영이 하나가 더 있죠. 그러면 하나를 붙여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백이십오 곱하기 삼십입니다. 그럼 얘는 삼백이십오 곱하기 삼을 먼저 계산을 해주는 것입니다. 계산하면 삼, 오, 십오, 삼, 이, 육, 일 받아 올렸으니까 칠, 삼, 삼은 구입니다. 구백칠십오에서 나머지 영을 갖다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바로 구천칠백오십이 됩니다. 다음 백팔십이 곱하기 팔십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백팔십이 곱하기 팔을 계산을 하면요. 이 팔에 십육입니다. 일이 받아 올려줬죠. 팔 팔에 육십사인데 일이 올려가 있으니까 오가 되고요. 팔, 일은 팔에다가 육을 받아 올렸었죠. 그래서 십사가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나머지 영 있죠. 영을 예, 갖다 붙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만 사천오백육십이 나올 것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밑에 보면 삼백 곱하기 삼십은 구천이므로 삼백이십오 곱하기 삼십은 구천보다 클 거야, 작을 거야? 예, 당연히 더 큰 수를 곱했기 때문에 크겠죠. 결과 나오죠. 그리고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백 곱하기 팔십은 만 육천이므로 백팔십이 곱하기 팔십은 만 육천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예, 이백에서 백팔십이 더 작은 수를 곱했기 때문에 당연히 작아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같이 세 자릿수에다가 몇십을 곱하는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수익 문제를 직접 한번 풀어보고 풀이 주계를 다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익 일 번입니다. 이백삼십오 곱하기 삼십의 값을 구해보세요. 이를 위해서 이백삼십오 곱하기 삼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구해봤습니까? 구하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바로 백의 자리는 칠이 나옵니다. 칠이 나오고 십의 자리는 영이 나왔었습니다. 일의 자리는 오가 나왔었습니다. 자, 결과 칠백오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삼 곱하기 삼이었는데 곱하기 삼십, 열 배가 되었죠. 열 배. 자, 열 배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백의 자리에 있던 칠은 천의 자리가 가고요. 예, 십의 자리에 있던 영은 백의 자리 영으로 가고, 그리고 일의 자리에 오는 십의 자리 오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의 자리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칠천오십이 됩니다. 이 번 마찬가지입니다. 이백십 곱하기 이는 계산해 볼까요? 자, 이백십 곱하기 이가 되었습니다. 자, 이 영은 영, 이 일은 이, 이, 이는 사, 바로 사백이십이 되었죠. 자, 그럼 밑에 보세요. 이백십 곱하기 이십을 하면 예, 예, 이에 곱하기 이에서 곱하기 이십 몇 배가 됐습니까? 열 배가 되었죠. 그러면 당연히 얘도 몇 배가 될까요? 열 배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사, 이, 영에다가 열 배, 영을 하나 덧붙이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사천이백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사천이백이 나옵니다. 옆에 문제 백이십사 곱하기 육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산해봤습니까? 얼마 나왔습니까? 짠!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열 배가 되기 때문에 백이십사 곱하기 육십은 열 배를 했기 때문에 얼마입니까? 바로 영을 하나 더 붙여서 짠! 잘했습니다. 삼 번 계산해보세요. 백이십 곱하기 사십입니다. 자, 세 자릿수에다가 몇십이죠? 이거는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몇을 먼저 구해보라고 했죠. 자, 구해보겠습니다. 백이십 곱하기 몇, 얼마? 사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사, 영은 영, 사, 이, 팔, 사, 일은 사, 사백팔십이죠. 여기다가 네, 사십, 이제는 사를 곱한 거지 한 사십을 곱했죠. 열 배를 더 곱했죠. 그러면 사백팔십에다가 뭘 붙여라? 영을 하나 더 갖다 붙여라. 그러면 바로 사천팔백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옆에 삼백사십일 곱하기 오십도 마찬가지입니다. 삼백사십일 곱하기 오를 했습니까? 얼마입니까? 짠! 그렇죠. 여기다가 오십은 곱하기 열 배를 한 것이기 때문에 답은 얼마입니까? 바로 짠! 잘했습니다. 사 번 계산 결과에 맞게 이제 이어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 먼저 선생님이랑 해볼게요. 팔백 곱하기 오십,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입니다. 그러면 바로 팔백 곱하기 몇, 바로 오죠. 자, 오를 먼저 해주는 겁니다. 오, 영은 영, 오, 영은 영, 오, 팔에 사십, 사천이 되는 겁니다. 자, 사천인데 그러면 팔백 곱하기 오십은 네, 오에서 오십, 열 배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영을 이제 더해주면 됩니다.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사천이 아니라 바로 사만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어줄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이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정답 공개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잘했습니까? 동일합니까? 네, 아주 잘했습니다. 저 옆에 깜짝이야, 깜짝 문제가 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해봤습니까? 자, 이어봤습니까? 자, 똑같이 나왔습니까? 혹시 다릅니까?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다음 오 번 문제 넘어갑니다. 오 번 수학책 한 권의 무게는 사백사십오 그램입니다. 익힘책 한 권의 무게는 이백팔십오 그램입니다. 그런데 수일인의 반 학생이 몇 명입니까? 스무 명입니다. 스무 명이 모두 수학책과 익힘책이 있겠죠. 자, 그럼 이 무게 모두를 합치면 얼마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자, 수학책, 수학책이 사백사십오 그램이기 때문에 사백사십오 그램, 곱하기 몇 권입니까? 스무 명이기 때문에 스무 권이죠. 스무 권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수학책, 수학책입니다. 수학책. 다음 익힘책. 익힘책은 몇 그램입니까? 이백팔십오 그램입니다. 그램에다가 스무 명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몇 권입니까? 스무 권입니다. 자, 이 두 개를 합친 것입니다. 합친 것. 두 개를 합친 것을 구하면 되겠죠. 자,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어떻게 됩니까? 바로 며칠 먼저 곱하라고 했죠. 사백사십오 곱하기 이, 이십이 아니라 이를 먼저 곱합니다. 그러면 이, 오, 십 받아 올렸습니다. 이, 사, 팔에다가 받아 올리는 일을 더하면 구, 이, 사, 팔, 팔백구십입니다. 여기다가 스무 권이죠. 예, 이에서 스무 권이 됐습니다. 열 배가 되었죠. 바로 얼마입니까? 팔백구십에다가 영을 하나 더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 이백팔십오 곱하기 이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풀어볼까요? 이백팔십오 곱하기 이를 했습니다. 이, 오, 십, 이, 팔에 십육인데 일을 더하면 십칠, 이, 이는 사에다가 받아올리면 일이 있으니까 오백칠십이 됩니다. 자, 오백칠십인데 스무 권이죠. 열 배 했죠. 그러면 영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오, 칠, 영, 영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 얼마입니까? 쫙 나왔죠. 이런 식으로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육 번 밥 한 공기를 짓는데 필요한 쌀의 양은 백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한 공기요. 그런데 밥을 매일 세 공기씩 먹는데요. 자, 그러면 봅시다. 하루에 밥이 그러면 몇, 한 번에 먹는데 백십 그램을 먹습니다. 몇 번 먹는다고 합니까? 세 번. 그러니까 곱하기 삼이죠. 곱하기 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니까 백십 곱하기 삼은 얼마입니까? 바로 삼백삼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루에 필요한 쌀은 삼백삼십 그램이 필요합니다. 자, 문제는 뭡니까? 이 쌀을 며칠 동안 먹는데요? 삼십 일 동안 먹는데요. 하루에 얼마씩? 바로 하루에 삼백삼십 그램씩 쌀을 먹는데 며칠간 먹습니까? 바로 삼십 일간 먹습니다. 곱하기 삼십을 하는 것입니다. 보이나요? 자, 그러면 삼백삼십 곱하기 삼십 어떻게 계산합니까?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그러면 세 자릿수 곱하기 얼마입니까? 삼을 먼저 해주는 것이죠. 몇? 삼, 영은 영, 삼, 삼은 구, 삼, 삼은 구, 바로 구백구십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뭡니까? 삼백삼십 곱하기 삼십이죠. 자, 삼에서 삼십, 열 배가 뛰었습니다. 그러면 뭐를 해주라고 했습니까? 영을 하나 더 붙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구, 구, 영, 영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답은 구천구백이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구천구백 이렇게 계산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예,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에 대해서 예, 살펴봤습니다. 예, 아무래도 곱셈을 계산하다 보니까 시간이 약간 길 수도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 양해 바라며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예, 너그럽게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은 어떻게 구하냐? 세 자릿수에다 몇을 곱한 다음에 예, 몇십이 됐기 때문에 곱하기 십을 해주면 되는 거야. 곱하기 십은 결국 그 수에다가 영을 하나 덧붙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 대단히 수고 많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